새로운 K-팝 열풍, 하트스 이 하트스의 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센터라인에 합류하다. 여러분은 새로운 K-팝 현상이 전 세계 팬들을 열광하게 만드는 순간을 목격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신인 걸그룹 하트스 이 하트스의 멤버 연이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에스엠의 전설적인 센터라인에 공식적으로 합류하며 소녀시대 윤아, 에프엑스, 크리스탈, 레드벨벳 아이린, 에스파 카리나 등 최고의 비주얼을 자랑하는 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하트스 이 하트스가 케이팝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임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연, 에스엠 센터라인, 합류, 비주얼 계보를 잇다. 삼월 이십일 오후 연의 공식 X, at 아이엔에이치이에이치 계정에 한 장의 사진이 올라오면서 K-팝 팬덤이 들썩였습니다. 그 사진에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역대 센터 멤버들이 나열되어 있었고 마지막 칸에 새롭게 이름을 올린 인물이 바로 하트스 이 하트스의 연이었습니다. 이 사진이 공개된 직후 연, 하트스 이 하트스, 스무 센터라인 해시태그가 X에서 폭발적으로 확산되었으며 스물네 시간 만에 오십만 건 이상의 언급을 기록하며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팬들은 이연의 미모는 단순한 신인의 수준을 넘었다. 에스엠의 센터라인 계보가 또 한 번 업그레이드 되었다. 새로운 시대의 비주얼 퀸 탄생 등의 반응을 보이며 열광했습니다. 특히 윤아와 크리스탈의 전통적인 청순미, 아이린의 우아함, 카리나의 세련된 카리스마에 이어 연은 트렌디하면서도 신비로운 키티 타입 비주얼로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기존의 에스엠 센터라인과는 차별화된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하트스 이 하트스, 차세대 글로벌 걸그룹으로 도약. 연이 속한 하트스 이 하트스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이천이십 년 에스파 이후 오 년 만에 선보이는 팔 인조 걸그룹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첫 번째 싱글 앨범 The Castle를 발매하며 데뷔했습니다. 이 그룹은 감은, 지우, 유허, 스텔라, 주원, 에이나, 연, 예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음악으로 전 세계를 연결한다는 콘셉트로 강력한 글로벌 팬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은 단순히 비주얼 멤버를 넘어 춤과 퍼포먼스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최근 팬사인회에서 그녀가 에스파의 Whiplash를 커버한 영상이 에스엔에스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으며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장악력과 감각적인 춤선이 그녀가 단순한 비주얼 센터가 아니라 퍼포먼스까지 완벽한 올라운더임을 증명했습니다. 한 팬은 이연의 춤선을 보고 한눈에 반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마치 빛나는 별 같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에스엠의 비주얼 전통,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오랜 기간 동안 비주얼 명가로 불려왔습니다. 윤아와 크리스탈이 대표하는 전통적인 청순미, 아이린의 기품 있는 우아함, 카리나의 강렬한 카리스마까지 시대를 거듭하며 다양한 비주얼 아이콘을 탄생시켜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연이 그 새로운 계보를 잇게 되었습니다. 최근 팬 커뮤니티와 케이팝 분석 사이트 팬초어 등에서는 에스엠이 센터라인의 비주얼 트렌드를 재정립하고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고전적인 아름다움이 주를 이뤘다면 최근에는 글로벌 트렌드에 맞추어 더욱 유니크하고 개성 넘치는 비주얼이 강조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연의 합류는 바로 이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며 앞으로 에스엠의 센터라인이 어떻게 진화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연, 케이팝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현재 이연과 하트스 이 하트스는 이천이십오 년 케이팝 신인 그룹 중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데뷔 두 달 만에 각종 음악 방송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고 있으며 글로벌 브랜드들의 러브콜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연은 최근 한 명품 브랜드의 새로운 뮤즈로 선정되며 패션업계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팬들은 이연이야말로 케이팝의 미래다. 그녀는 단순한 신인이 아니다. 차세대 에스엠의 얼굴이다. 라며 그녀의 비주얼뿐만 아니라 스타성까지 극찬하고 있습니다. 하트스 이 하트스가 향후 어떤 기록을 세울지, 그리고 이연이 케이팝의 새로운 센터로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케이팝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이연과 하트스 이 하트스, 여러분은 이 뜨거운 열풍을 함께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X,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그녀들의 최신 소식을 확인하고 Ian is the center 해시태그와 함께 열기를 더해보세요. 이연이 케이팝을 새롭게 정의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박은빈의 하이퍼나이프, 디즈니 플러스 코리아 일 위, 오 개국 top 오 진입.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하이퍼나이프, 극본, 김선희, 연출, 김정현, 가 강렬한 출발을 보이며 글로벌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다. 의학 스릴러 장르의 혁신적인 작품으로 평가받는 하이퍼나이프는 공개 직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삼월 이십일일 기준 하이퍼나이프는 글로벌 ad 플랫폼 랭킹 사이트인 플릭스 패트롤, 플릭스퍼트롤에서 디즈니 플러스 코리아 전체 콘텐츠 일 위를 기록하며 뜨거운 인기를 증명했다. 또한 대만, 홍콩, 일본, 싱가포르, 터키를 포함한 오 개국에서 전체 콘텐츠 탑 오에 진입하며 글로벌 흥행력을 입증했다. 첫 두 에피소드 공개 이후 하이퍼나이프는 몰입감 넘치는 연기, 세련된 연출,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스토리 전개로 국내 언론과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다. 이러한 요소들이 시너지를 이루며 강렬한 시청 경험을 선사하고 있다. 하이퍼나이프는 한때 촉망받던 천재 의사석, 박은빈 분, 이 자신의 인생을 망친 장본인인 멘토 덕희, 설경구 분, 와 재회하며 벌어지는 강렬한 대결을 그린 작품이다. 매주 수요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단독 공개된다. 박은빈 주연의 하이퍼나이프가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뜨거운 인기를 얻으며 글로벌 흥행을 이어가고 있다. 의학 스릴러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이 작품은 방영 첫 주부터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화제를 모았다. 폭발적인 반응, 해외에서도 화제. 하이퍼나이프는 디즈니 플러스 코리아에서 전체 콘텐츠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물론 대만, 홍콩, 일본, 싱가포르, 터키 등 오 개국에서 탑 오에 진입하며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특히 한국 드라마가 해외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는 사례는 많았지만 의학 스릴러 장르에서 이처럼 강한 흡입력과 몰입감을 선사하며 높은 인기를 얻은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해외 시청자들은 소셜미디어와 커뮤니티에서 하이퍼나이프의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와 배우들의 열연을 극찬하고 있다. 특히 박은빈이 연기하는 석 캐릭터는 강한 의지와 깊은 감정을 동시에 지닌 입체적인 인물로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박은빈 X 설경구의 강렬한 연기 대결. 하이퍼나이프에서 박은빈은 한때 천재적인 실력을 자랑하던 외과의사 석 역을 맡아 새로운 연기 변신을 선보였다. 그녀는 극 중에서 냉철하면서도 복잡한 감정을 가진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극의 중심을 잡고 있다. 한편 설경구는 그녀의 멘토이자 숙적인 덕희 역을 맡아 긴장감을 극대화시킨다.
덕희는 과거 석의 인생을 망친 인물이자 그녀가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존재다. 하지만 두 사람이 다시 얽히게 되면서 예상치 못한 전개가 펼쳐지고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복수 그 이상으로 복잡하게 얽히게 된다. 박은빈과 설경구의 강렬한 연기 대결은 시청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이들의 연기 시너지가 극을 더욱 몰입감 있게 만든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의학 스릴러의 새로운 패러다임 하이퍼나이프는 단순한 의료 드라마가 아닌 서스펜스와 스릴을 가미한 스토리텔링으로 기존의 의학 드라마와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준다. 수술 장면과 병원 내 권력 다툼, 그리고 주인공들의 심리전까지 더해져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긴장감을 선사한다. 특히 드라마는 의료 윤리와 인간의 도덕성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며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적인 메시지까지 전달한다. 앞으로의 전개는? 현재까지 공개된 에피소드만으로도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하이퍼나이프는 앞으로 더 강렬한 전개를 예고하고 있다. 석과 덕희의 대립이 더욱 심화될 것이며 숨겨진 진실들이 하나씩 밝혀지면서 시청자들의 긴장감은 극대화될 전망이다. 매주 수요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단독 공개되는 하이퍼나이프가 앞으로 어떤 충격적인 전개를 펼칠지 기대가 모아진다.